먼저 가요! 먼저 가! 그치, 그치. 발목 나와 있다, 발목 나와 있다. 좋아. 그치, 먼저 해. 발목, 발목 잡아, 발목. 그치, 십 해도 되고. 그치. 어, 풀 스페이스 파이면 안 돼요. 어, 좋다. 지금 잘못 뺐어. 풀 스페이스만 당하지 마요. 겨드랑이 파이지 말고. 뒷밖으로 와도 돼요. 오른손 깊숙이 넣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엎드리면서 오른무릎 빼면서 일어나면 돼. 무릎부터 꿇고. 허리, 허리 감싸, 허리. 왼손.
정원 누나 돌아도 돼. 안으로.
천천히, 천천히.
아니 대답하냐 안으로.
천천히, 천천히. 머리 밀어, 머리, 머리. 그렇지. 그렇지. Easy. Easy, easy. 체력 소모하지 마, 체력 소모하지 마.
어이 좋아.
하나, 하나, 하나 해야 돼.
체력 소모하지 마.
안 하나?
머리 밀어, 머리, 머리 밀어, 목, 목, 목 밀어, 양손으로 목 밀어.
왼손, 왼손 underhook 해도 된다. 그렇지, 좋다.
자, 왼손 언더하고 오른손 팔꿈치.
오케이. 천천히.
사 분 사십오 초.
자, 오른 다리 들면 일단 파.
다리 들면 underhook해요.
천천히, 천천히.
어, 좋아.
아, 좋다. 아, 좋다.
어떻게든 흔들어 흔들어.
반대쪽으로 던져요.
그렇지.
underhook 한쪽 반대로.
그렇지.
안 던져져, 안 던져져.
왼쪽으로 던져야지. 그러니까 오른 다리 갖다 쳐.
누나 왼손으로 반대쪽 팔꿈치 잡아.
안 던져져.
오른손 팔꿈치 잡아도 돼.
자, 팔꿈치로, 팔꿈치로 무릎 밀면서 knee slide 준비해.
어. 자, 아니야. 그거 말고 정면 팔, 오른팔 잡아야 돼.
들어온 쪽으로 팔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
상대 오른팔 왼손으로.
자, 네 왼팔로 계속 무릎 밀어.
잡아 당기면서 치는 거야. 잡아 당기면서.
계속 무릎 밀어. 오케이, 열려. 계속 무릎 밀어. 열려. 어, 열렸어.
자, 잡아. 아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열렸어.
돌아, 돌아, 매트릭스.
아니, 다리 치면서, 다리 치면서 그냥 사이드로 가. 다리 치면서.
따라, 어이.
아, 라이언 킬 들어가야 돼. Rear naked choke 들어가야 돼. Rear naked choke. 팔 끌고 와, 팔 끌고 와, 팔 끌고 와. 자, 다리 쭉 피면서 패스. 다리 쭉 피면서 패스. 다리 천천히 쭉 피면 돼.
자, 정화 누나 상대 다리 핀다.
무릎 방향으로 쭉 피면 돼.
반대쪽 다리까지 잡아버려도 돼, 훅으로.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손 이제 쓸 수 있어. 손 쓸 수 있어. 무릎 방향으로 쭉 피면서 머리는 계속 박아. 그렇지. 다리 쭉 펴. 계속 펴. 괜찮아. 천천히 펴. 엉덩이 낮게. 엉덩이 낮게. 천천히 펴.
자, 정화 누나.
천천히 펴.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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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핀 다음에 안정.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밀어, 밀어. 오케이. 노기야, 노기.
다시 천천히. 다시 천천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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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중심 잡고.
자, 어깨 감싸 잡아. 어깨 감싸 잡아.
자, 왼손으로 밀어.
그렇지.
왼손, 왼손.
반대쪽 잡아야지. 반대쪽 기대고 있잖아.
왼손.
자, 턴에 그렇지.
한 번만 더 피면 이겨.
잘한다.
한 번만 더 피면 백 퍼센트야.
자, 쳐내고.
자, 기무라 그립도 있어. 오른쪽 언더 파야지.
오케이. 자, 이제 다리 훅 치우면서 들어가는 거야.
오른쪽 언더 파고.
무릎 밀게.
아, 좋아. 어떻게든 해봐.
다리 훅 치우면서.
자, 왼쪽도 있다.
자, 받쳐놨던 다리 훅 뒤로 빼면서.
자, 드래그는 자꾸 습관적으로 해야 돼.
네가 다리를 펼치고 있으면 무릎이 잘 안 빠져.
자, 왼손 등 잡아야지. 그렇지.
네가 다리를 쭉 펴고 있으면 무릎이 잘 안 빠져.
드래그 하면서 등 잡아야 돼. 드래그 하면서. 자, 왼손으로 오른손 밀어내면서. 그렇지.
자, underhook 들어온 쪽을 미는 거야.
어, 잡았어.
Underhook, underhook 들어온 쪽을 미는 거야.
자, 오른손으로 상대 왼손 잡아.
그렇지. 자, 팔꿈치만 펴놓고 하는 거야.
팔꿈치. 아니, 반대손.
팔꿈치만 펴놓고.
그렇지. 팔꿈치 잡아.
한 번만, 한 번만 더 빼면 이겨.
그렇지. 드래그 해야지.
자, escape 한 쪽이 이기는 거야. 일어서 있는 쪽이 이기는 거야.
다시 underhook 천천히 파고. 그렇지. 오른손으로 왼손 드래그해.
자, 무릎 꿇어. Underhook, underhook 쪽 파.
상대 드래그 하면서 밀어, 밀어.
자, 무릎을 밀어.
매트릭스 가.
다리를 밀어.
굴러. 그렇지. 오십 대 오십으로 넣어야 돼.
자, 천천히.
어, 좋아.
천천히. 엉덩이 밀어, 엉덩이.
속도 굴려야 돼.
엉덩이 밀어, 엉덩이.
자, 뒤로 밀면 돼. 뒤로.
그쪽으로 가지 마. 그냥 엉덩이 밀어서 상대방 배 매트로.
자, 떨어지면 다리 있다.
상대방 배 매트로. 상대방 배 매트로.
누나 이 분.
자, sprawl 해야 돼. Sprawl 하면서 상체로 압박하면서 밀며 가드 패스야, 바로.
어, 그렇지. 훅 걸어놨어.
자, Sprawl. 자, sprawl.
Sweep해.
살짝 살짝 sprawl.
정아 누나 반대로 돌아.
아주 조금씩 영 점 오 밀리미터씩 sprawl, sprawl, sprawl.
누나 돌아야 돼. 다리. 아, 괜찮아, 괜찮아.
Sprawl, spraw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천천히. 자, 이제 천천히.
자, 겨드랑이 봐야 돼. 손 치워내고 손 돌려서 빼야 돼.
자, 지금부터 천천히 하프 가드 만들었어. 어드밴티지 받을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정아 누나 머리 붙여, 머리 붙여.
자, 지금 잘하는 부분이야.
그렇지, 그렇지.
자, 네가 잘하는 부분이야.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서 자, D'Arce choke 들어갈 수 있어.
자, 엉덩이 때려.
조금씩 조금씩 머리 잡아당기면서 D'Arce choke 들어갈 수 있어.
엉덩이 쳐내야 돼, 상대. 자, 상대 엉덩이 베이스 낮춘다.
자, 괜찮아.
누나 딥 하프 안 돼. 딥 하프 안 돼, 지금.
중심만 잡으면 돼. 자, 머리 들어오면 더 thank you야.
흔들어야 돼, 한 번 더.
D'Arce choke야.
오른 무릎 빼면서 한 번 흔들어야 돼. 상대 엉덩이가 낮잖아. 딥 하프 지금 못 들어가.
자, D'Arce choke 조금씩 들어갈 수 있어. 머리로 살짝 살짝.
지금 딥 하프 못 들어가, 정아 누나.
자, D'Arce choke 들어올 수 있어. 들어올 수 있어.
어, 지금! 지금은 할 수 있어!
들어올 수 있어.
돌아! 오케이, 됐어. 그렇지, 밀어내! 됐어, 됐어. 아니야, 목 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천천히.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제 등판 만들어 놓고 가만히 머리가 상대방 배 보게.
자, 자, 어깨 빠지면 안 된다.
머리가 상대방 배 보게. 자, 머리가 상대방 배 보게. 자, 안 되면 조금씩 풀러서 뒤통수 좀 더 갖다 놔. 자, Sprawl, sprawl.
아니야.
자, 실패해도 어드밴티지. 자, sprawl. 얼, 얼마 남았어?
정아 누나 밑으로 파야 돼. 밑으로 붙어야 돼, 누나가. 그래야 안 걸려.
네 시계로 보면 되잖아.
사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오케이, 옷 잡았어. 오케이, 루치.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자, 딥 하프 파봐.
계속 유지, 유지, 유지.
그렇지. 어, 그래.
우리가 이겼어.
아니에요, 누나 움직여야 돼요.
자,
자, 정아 누나 underhook하고 한 번만 sweep하면 된다.
어디로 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십 초.
정아 누나 sweep 하나만 하면 돼. 그렇지, 밀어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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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버텨.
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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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십 초, 십 초. 일어나, 일어나. 십 초, 십 초. 가드 패스까지 가자. 가드 패스까지 가자. 가드 패스까지. 아, 가드 패스까지. 아.
일어나, Ankle pick.
앵클 락 가, ankle lock. Ankle, 아. 아, ankle lock. 아.